멋있었겠어.
인종 이해하고.
절로 가야 되잖아.
응. 저쪽에.
어.
이건 새 집인가?
예?
새 집?
아니야, 그냥 새 집은 아니야.
아니, 그냥 이렇게 장식해 놓은 거지.
그냥 등이야, 등. 어, 장식해 놓은 거야, 그냥.
이쁘게 해놨더라고.
어. 어. 날씨 안 더워서 다행이다.
응.
선선해가지고. 아, 지금 이거 밥 먹고 우리가 갈 데가 한옥 마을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찾아보니까 전주가 대표적인 이제 이런 한옥부터 시작 옛날 그런 것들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동네가 봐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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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가 봐.
어. 그러니까 이순신 뭐 뭐 여기 뭐 그런 것들이, 아, 그건 여수인가? 헷갈려.
응.
아무튼 여기 한옥 마을 갈 거야 이제.
응.
이쪽에 앉으세요. 이게 항아리들이야. 이게 옛날에 요게 김치 뭐 등등 된장, 고추장 이런 거.
문짝이가 잘 짰다. 문짝 잘 짰어.
어. 황태해장국이네. 여기가 콩나물국밥이 전주가 유명하다고. 콩나물국밥.
다 먹을 수 있을까요?
어?
어.
조금 조금씩 먹어야 되니까 당겨.
전주 아는데
어떻게 생각해? 이거 조금 먹어야 되는데 조금씩 먹어. 와, 와. 어디 어디 한 접시는.
전에 생각하니까 용준 애들 오면은 그만 돈이 좀 더 쓸 것 같아.
아, 깨 이거. 그거 쓴다고 해가지고 뭐 굶어. 돈은 싸지 들어가. 아, 그리고 돈 쓰려고 하는 사람은 돈 더 잘 벌지. 돈 안 쓰려고 하는 사람은 돈 안 벌어. 나 몰라.
그 유명한 이름이 귀 뭔데?
그지?
황태국은 good.
어. 이런 사지 밟지 말라고 말이야. 여기는 그런 게 없어.
<clears throat> 자, 전주 여기 왕의 지림 호텔에서 아침 조식은 황태 콩나물 구워 먹고 왔는데 그 좋았습니다.
어, 돌 좀 봐. 돌 좀 봐.
맛있었습니다.
아, 돌 봐, 돌.
<laughs> 우리 엄마 그 돌을 밀어버리네 그냥. <clears throat> 자, 우리 이제 딴 데로 떠나봅시다.
아이고, 그놈의 적색 단풍나무. 뭐 그렇게.
그건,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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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안 들어 아주.
그건 그, 그렇게 잘,
여봐, 이렇게 댕강 잘라놓으니까 오히려 더 멋있잖아. 이렇게.
이런 나무야.
싹, 그것도 마찬가지야. 싹난 걸 당신 눈으로 보면서도 그래요. 이런 데 와서도 싸우지 맙시다, 우리.
인정을 안 하는 거지. <laughs> 왜, 왜, 왜냐면 그게 맞았다고 해도 진 것처럼 되거든.
아유. 아, 이렇게 댕강 잘라놓으니까 이렇게 싹이 나니까 더 멋있잖아. 나무, 사철나무도 그 맛, 단풍나무도 그런다고.
이건 전부 다 나무가 크면은 여기가 안 돼요.
아휴, 우리 집도 마찬가지요.
그늘지고 그러니까.
어떤 데
오!
우와.
<laughs> 넣었어. 야. <coughs> 와. 또 넣었어.
오.
<laughs>
아이고. 아유.
자, 전주 한옥마을에 이제 관광하려고 이제 카트 탔습니다. 자, 한번 떠나볼까나요?
아이고, 별걸 다 해보네. 그렇게 가는 데가 많나 보지? 이걸 이렇게 타야 돼. 그러네.
자, 갑니다.
어, 한 손으로 그렇게 할 수 있어?
네, 여기 있어요.
가보실래요?
네, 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죠?
네, 파도에 있으니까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가 경기전입니다. 한옥마을 안에 경기전.
얼른 와요. 얼른 따라오라고.
일로 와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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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어허, 왜 이렇게 못 가?
거기서 계단에, 저기서 계단에.
아니야.
내가 본의 아니게 이걸 보고 가네.
<laughs>
이거 돼지라고
뭘 뭐야, 볼거 없어.
차 조심, 조심. 일로 와, 일로 와. 옛날 여기가 부엌이잖아, 부엌.
그렇지.
어.
그래서 저기서 문 열고 이렇게 내다보고 그러면은.
어.
예.
어, 진짜 옛날 아주 대갓집이 살았었나 보다.
여기가
어? 어, 그냥 불 지피는 것만 있네.
어.
이건 머슴방인가 보다.
머슴방.
응.
그러니까 이렇게 아궁이로 해가지고 그 집이 따뜻해지는 거야.
응. 그치.
어.
아, 이 마루 봐라, 이 마루, 나무.
어.
아, 예. 옛날 한 대, 한 대나 집이요.
이 정도면 옛날 사람 중에서 큰 집이잖아.
그렇지. 그러니까는 대갓집이야, 대가.
대갓집이야. 그러니까 이 집, 이게 이 사람 주인이 아니라 저거 뒷사람도 주인인 거 아니야.
어떤 사람?
저 뒤에 있는 집도.
아, 거기.
예.
인사 잘하네.
쟤들은 저 책은 어디서 나는 거야? 나도 하나 얻어주지.
아니야, 저 애들 시험 보는 거야.
아, 그런 거야?
학교에서. 어. 가 돌아다니면서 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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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맞히는 거야.
응.
이 사람은 좀 큰 집인가 보다, 여기는.
와, 저 상여 있다.
응.
저기 대감이 타고 다니는 저거.
어.
아,
아, 뭐 여기 이게.
이게 한 집이었었나?
그러니까 저기 다 담이 없잖아.
여기는 마곡간.
이게 옛날에 돈 많은 사람들이 타고 다니던 자동차였어, 자동차.
근데 왜 누구네 집이었다라는 그런 게 없네. 정승.
왕이 먹는 그 우물, 물통.
<laughs>
어.
어머, 여보, 얼른 와요.